아, 잠깐만, 딘코야! 새끼 발가락 모서리에 찧었다! 야발! 아, 진짜 발톱 깨졌다, 샴발! 발톱이 깨졌다! 발톱이 깨졌다! 야발, 야발, 아프다! 아, 야발, 개 아파! 아, 잠시만, 아, 잠깐만, 씨발. 진짜 아파! 진짜 아파! 진짜 아파! 진짜, 아이고, 진짜 존나 아파. 아, 죄송해요. 진짜 아파서 그래요. 아니, 스피커가 문제가 아니라 딘코가 아프다니까. 니네들이 지금 문제야. 지금 내가 아프다니까. 호해달라고, 이 자식들아. 호해줘. 딘코 아프다고. 왜 호 안 해줘? 아프다고. 부모님이 들어와서 뭐 보냐 물어봐서 야동 본다고 했어요. 이 나쁜 자식들, 너희들도 새끼 발가락 다 찧어버려라.